다음은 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장제원입니다. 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.
네. 아니, 고맙습니다.
축하는 축하인데 저는 청문회장에서 안 뵐 줄 알았어요.
네. 저도 그렇습니다.
그죠?
예,
후보자님 만나 뵌 분들을 보면 대부분 다 겸손하시고 참 좋은 분이라는 평가를 할 거예요. 그런데 이 시대에 요구되는, 이 시대에 걸맞는 그런 검찰총장의 상과는 거리가 있는 분이 아닌가. 후보자께서 모두 발언 때 노마지지라는 말을 쓰셨어요.
예, 예,
노마지지 중요하죠. 근데 지금은요, 신마지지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. 그런 차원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. 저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이 반듯하고 새로운 검찰총장 상을 세 가지로 봅니다.
예.
첫째는 이 검찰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자행되고 있는 검찰 장악, 검찰 해체, 인사권 전행, 수사권 박탈, 권력수사 방해, 이런 것들을 결연한 의지로 막을 수 있는 강단 있는 분.
예.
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국민들이 왜 이렇게 뜨거운 환호를 보낼까요? 정권을 가리지 않고 정의를 구현하겠다는 그 일관성, 거기에 신뢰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두 번째는 이 왜곡된 검경 수사권 조정, 희한한 공수처와의 관계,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찰총장이 분명한 목소리를 내고 이런 강직하고 대쪽 같은 그런 분이 필요한 거 아닌가. 세 번째는 이게 뭐 구질구질하게 전관예우, 변호사 수임료 이런 논란 없는 깨끗하고 반듯한 검사, 이 세 가지 상이 새로운 시대에 부합하는 검찰총장의 상이 아닌가 싶은데 동의하십니까?
뭐 동의한다는 건 제 스스로를 부정하는 이야기가 돼서 뭐 전부 동의하기는 어렵고요.
그렇습니다. 그래요? 그럼 부합하는 인물은 아니다.
일정 부분, 일정 부분 뭐 취지에 대해서는 알겠습니다.
제 기준에는 부합하는 인물이 아니다 생각하세요? 그러면 언론과 국민들이 지적하는 김오수 불가론 좀 정리를 해볼게요.
예.
첫째는 이 공직과 돈 사이에서 좀 우왕좌왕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공직이면 공직, 돈이면 돈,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김오수 우리 후보자는 공직 인사 때마다 거명이 돼요. 이것은 굉장히 능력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인사 검증을 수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하마평에 오른 거 아닌가요? 금융감독원장, 공정거래위원장, 국민권익위원장, 감사위원 이해 전부 다 인사 자료 냈습니까?
인사 관련 사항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는 않지만 사실은 언론에서 하마평이 있는 것이지 제가 동의를 전부 했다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검사, 감사위원을 두 번이나 감, 동의는 전부 했습니까? 아니면 전부 하지 않았습니까? 일부는 했습니까?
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지는 않겠지만 언론에 나오는 것을 다 동의한 건 아닙니다.
그리고 아, 아, 언급 안 할 거면 됐어요.
감사위원 이 회에 걸쳐서 감사원장으로부터 거절을 당한 거 아닙니까? 아무리 검찰총장이 감사위원보다 정치적 중립성을 요하지 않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토록 이 공직을 하고 싶었으면 변호사로서 굉장히 조심했어야죠. 본인이 전관예우에 대해서 근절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하신 분이에요. 아무리 말이죠. 옵티머스의 옵, 라임의 라 이런 얘기만 나와도 변호사로서 수임을 거절하고 변호를 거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법무차관 당시에 이 수사가 개시됐습니다. 그런데 변호사가 돼가지고 변호하고 다시 검찰총장에서 이 사건을 수사지휘한다? 이거 코미디예요. 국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 모습이란 말이죠. 전관예우에 이어서 후관예우까지 논란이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. 후보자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따로 좀 더 다음 질의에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겠지만 이 라임과 옵티머스에 관련된 이유 여야를 막론하고 핵심 피의자가 아니건 이 사건을 맡았다는 거는 저는 이건 용납될 수 없는 일이다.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변호사 수임 사건에 스물두 개, 스물두 개 맞죠?
뭐 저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.
본인이 몰라요.
예.
스물두 개 중에 열네 개가 중앙지검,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있는 그 중앙지검 사건이에요. 이성윤 지검장이 김오수 차관 있을 때 검찰국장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몰려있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요. 고액 자문료? 팔 개월 동안 이억을 받았다는 게 이게 한번 보십시오. 얼마나 많은 후보자들이 전관예우 때문에 낙마를 했습니까? 이천십 년도에 이재훈 지식경제부 후보 십오 개월 동안 오억 받아가지고 낙마했어요. 아십니까?
잘 모르겠습니다.
이명박 정부 시절에 이재훈 전 지식경제부 장관 후보 십오 개월 동안 오억 받았다고 낙마했습니다. 스스로 사퇴했어요. 아세요? 정동기 감사원장 후보, 김용준 총리 후보, 안대희 총리 후보 이런 분들이 전부 다 낙마를 했습니다. 전관예우 때문에. 그 다음에 더더욱 중요한 거는 후보자는 김학의 불법 출국 금지 사건에 최종 허가자로 지목됐습니다. 주요 피의선상에 있는 분이에요. 만에 하나 정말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검찰총장에 취임해가지고 기소된다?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거? 감히 검찰총장을 어떻게 수사하고 어떻게 수원지검이 기소를 하겠습니까? 후보자가 검찰총장이 되는 그 존재 자체가 수사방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피의선상에 있는 분이에요. 그 다음에 검찰이 출석 요구를 하는데 왜 안 나갑니까?
총장 지명 직전에 서면 진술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후보자는 치외법권에 있는 사람입니까? 아니면 평생 몸담은 검찰 조직을 못 믿은 겁니까? 자신이 몸담은 검찰 조직을 믿으면 자신이 출두해서 얘기를 해서 자기의 피의 사실에 대해서 혐의를 완전히 벗어나게 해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기 조직을 부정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 조직의 수장이 됩니까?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는 지금 시대에 요구되는 지금 상황에서 검찰의 엄정한 도덕성 그리고 강단 있는 후보, 이 자질에 굉장히 못 미친다. 후보자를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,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아낍니까? 금융감독원장, 공정거래위원장, 자리만 있으면 후보자를 자리를 못 줘서 안달인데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보온하지 않겠습니까? 이런 상황에서 저는 후보자가 정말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강직한 검찰총장을 수행하는 데는 굉장히 한계가 있고 무리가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대통령께 얘기해서 다른 자리, 다른 좋은 자리 저는 좀 부탁을 했으면 좋겠다. 검찰총장은 지금 이 시점에 김오수 후보자가 가진 그러한 이력, 또 지금까지 보인 모습, 이런 건 어울리지 않느냐. 능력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후보에 많이 거명된 것 자체가 김오수 후보자가 능력이 있는 분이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검찰총장은 굉장히 우리 국민들이 보시기에 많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후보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적격하다고 생각합니다. 추가 질의에 제가 좀 더 깊이 질문을 하겠지만 제가 지금 지적한 몇 가지, 이것은 언론과 국민들이 김오수 부적격에 대해서 불가론에 대한 얘기를 제가 쭉 정리를 했습니다.